안녕하세요. 렙맘입니다. 아침이네요. 우리 크레 베이비들 이쪽 같이 있더니만 이쪽으로 옮겨갔네요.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어요. 똥 세 군데 놨네요. 귀뚜리 있고 요 밑에도 귀뚜리 있는데 요놈들 제가 밥을 먹이느라고 힘들었는데 거의 한 달. 근데 두 번째 태어난 크레는 잘 먹을 것 같아요. 어제 처음으로 한번 먹여봤는데 한 마리 덥석 물더라고요. 이제 요놈들 요 귀뚜라미 요거 사냥 좀 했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제가 좀 더 수월해지겠죠? 귀뚜라미 울고 우리 세탁기 돌아가고 냉장고 아직 못 고쳐갖고 소리는 타이밍이 잘 맞춰가지고 소리는 안 나게 해놨는데 번쩍번쩍 하고 있고, 우리 집사님 어제 술 많이 먹고 새벽에 들어왔네. 들어와서 지금 코 골고 있고요. 우리 텔레비전은 제가 소리 나길래 조용히 시켜놨습니다. <laughs> 둘이 사이좋게 붙어있네요. 뭔 일인가 해서 많이 쳐다보고 있습니다. 한 마리. 얼굴 보라고 돌리더니만 또 얼굴 획 돌려버리네. 깜짝 놀랐네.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얼굴 좀 보자 이놈아. 예, 흩어져 버렸네요.